안녕하십니까, 리치입니다. 제가 있는 곳이 여기가 국가 보안시설이다 보니까 야외 촬영은 불가능하고요. 네, 여기서 이제 몰래 찍고 있습니다. 이것도 좀 애매해요. 제가 있는 곳이 어디냐면 발전소입니다. 신축하는 현장이에요. 여러 가지 그 감지 장치들로 이제 스마트 안전이라는 그런 게 이제 새로 생긴 게 있는데, 아무튼 거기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저도 이런 쪽에 어떤 경력이 있어서 이쪽으로 온 건 아니고요. 그냥 우연찮게 이쪽으로 오게 됐습니다. 여기서 일하는 이유는 아시겠지만, 여행 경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일을 하고 있고요. 일하는 거에 비해서 은근히 보수가 괜찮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일하고 있습니다. 제 영상을 기다리신다라는 그런 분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한 분뿐만 아니라 그래도 여러분이 제 영상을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근황을 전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어봤고요. 보이시나요? 저 뒤에 공사 현장이? 오늘은 금요일이고 금요일은 조금 일찍 퇴근을 합니다. 저희는 딱히 할 게 없어가지고요. 매일같이 이게 출퇴근 자체가 여행입니다. 저는 좌우로 바다가 보일 때도 있고 천이 가끔 옆에 있을 때도 있고 철새들이 막 울기도 하고 막 그럽니다. 쉴 때는 책도 좀 보다가 가끔 배그도 합니다. BRDM이라는 그 탱크, 이 장갑차가 있는데 거기에다가 C4도 좀 붙이고 폭탄도 좀 던지고, 그리고 좀 놀기도 합니다. 제가 여기 일하는 곳에서 집까지 15km거든요. 1시간 걸리더라고요. 이 덜그럭거리는 이 소리가 도시락이에요. 오호.
여기서부터는 이제 자전거 전용도로. 이제 날씨가 풀려서 그런지 이제 낚시도 많이 하시네. 열심히 집에까지 자전거를 타야 되기 때문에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